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카트 위덩종님은 그렇군요. 어서오세요. 눈속이요? 도로시님 눈속으로 가보자는데요. 눈속 가주세요. 아, 우리 카트좀 미덩조님은 우리 북극곰님 편집자이시라고 하네요. 그럼 밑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리빅이 비행기가 낮게 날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그 뭐야, 비행기가 한 750선에서 이제 <clears throat> 목적지까지 달렸는데, 여기는 이제 그냥 밑으로 가서 떨어지는 게 더 빠른 걸로 예측됩니다. 아직까지 이제 연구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리빅 시작됐습니다. 아직까지 자기장 형성되지 않았고요. 50명입니다. 도로시님 일단은 원하시는 가방, 그리고 총, 그리고 연막탄 확인해 주시고요. 새벽에는 무조건 솔로를 도로시님이 원하셔서 합방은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무조건 솔로를 하셔서 좀 뭐랄까 저거 하셔야 되나봐요. 우지 AK 모으셨나봐요. 호수아비님이? 대박. 자, 일단은 파밍 하시고 파워 플랜트 쪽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도로시님 벌써 3뚝에 3가방까지. <laughs> 도로시님 우지 AKM에 지금 저거 하시는 겁니까? 네? 와, 거래 조건이 있나 봅니다. 네, 그쵸. 서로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나눠 갖는 거죠. 이제 삼뚝을 좋아하시는 나무꾼님한테 뚝배기를 주시고, 삼뚝이 본인한테 가장 되게 잘 어울리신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I got supplies.
네. 배 타고 들어가도 그럴까요? 배메타? 리빅 배메타 let's go.
Marked a location.
자, 모이십시오.
오셔보세요. 썸네일 한번 멋지게 찍어봅시다.
고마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배 위로 올라가 주세요. 갑판으로. 그렇죠. 도로시님처럼. 썸네일 한번 찍으시죠. 예쁘게. 오리배로다가. 앞으로 살짝 오시고, 나무꾼 빨리 오세요. 얼른 얼른 얼른. 뭔데 130m야. 우와. 아, 오늘 북극곰님과 합방방송 세 번째입니다. 아, 나무꾼님 빼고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90m. 어쩔 수 없죠. 나무꾼님 빨리 오세요. 다들 기다리잖아요. 그냥 출발하셔야겠는데요. 영화인 줄 알았어요. 자, 어서 오셔서. 자, 도로시님 찍어주세요. 오리배와 함께 배메타 let's go. 좋습니다. 가시죠. 운전 잘 하셔야 돼요, 도로시님. 근데 이거 가다가 죽는 거 아니죠? 조금 불안한데? 도로시님이 배운전을 진짜 좀 심각하시거든요. 이거 가다가 죽지 않겠죠?
Smells really bad down here.
조금 불안해요. 이거 너무 좁아서. 약간 드리프트를 한다는 느낌으로 박으시지 말고. 끝났네요. 배메타 여기서 종료됐습니다. 뭐야 이게.
Marked a location.
<laughs> 대체 뚫을 수가 없는 곳이야. 자, 도핑부터 하고요. 저 폭포인가요? 아, 썸네일요. 좋습니다. 근데 여기 해보니까 전략적으로 가는 게 좋아요.
Marked a location.
네, 이제 여포 형식으로도 해보고 이제 여러가지 해봤는데, 이제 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나무꾼이 100m, 모기주둥이, 도로시님 또 간만에 채팅을 쳐주시네요.
자, 옆쪽에 이제 좀 털고, 네. 이제 자기장에서 미리 앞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이쪽 이 맵에도 웬만하면 끝자락 타면서 승률을 높이는 게 좋습니다. 각자의 거리 20m 유지하시고, 도로시님 7탄이 48밖에 없어요. 자, 한 번 더 모였거든요.
I got supplies.
도로시님 그냥 가시는데요. 호수아비님께서 7탄 채워주셨네요. 요즘에 거의 호수아비님이, 그죠? 앞에 사람이 있어요. 잡고 가야 되기는 한데 조금 천천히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사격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쿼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일단 자기장 2인에서 싸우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발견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Watch out! Marked a location.
개구리 있어요. 개구리 바위에 붙으셔서 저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격을 해주세요. 쏘셔도 됩니다. 점령 형식으로 가야 되거든요. 제가 네. 도로시님한테 제가 핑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이 핑 쪽을 점령하는 식으로 점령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드. 나무꾼님하고 북극곰님 100m. 자, 도로시님 쪽으로 넘어와 주시겠어요? 호출 하나 해주세요. 도핑하시고. 자, 넘어오십니다. 자, 총소리 냈고요. 이제 총소리 듣고 이제 뛰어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물 먹고 잡는 게 좋겠습니다. 도로시님 핑. 지금 도로시님 핑 쪽이 이제 한 쿼드가 있을 거거든요. 조심하시면서 저격할 수 있으면 저격을 좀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핑 하나 더 지금. 자, 저쪽까지 넘어갔나봐요. 자, 뒤쪽이거든요. 자기장. 자기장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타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차가 타면 그냥 죽을 수도 있다는 무서운 마이스장. 물 살짝 건너시고 15명 만날 수 있거든요. 도로시님 차분하게 앞에 보급 있습니다. 보급 주변으로 돌으셔야 돼요. 아, 여기 이 맵 배는 진짜 위험하다. 자, 도로시님 핑 찍었습니다. 저기에 MK14 있으면은 이제 좋아하시겠다. 나무꾼님이 MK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저측에 사운드 있는 것 같아요. MK 있네요. <laughs> 마치 제가 예언자가 된 것 같은데. 딴 건 다 먹었어요. 자, 모두 앉으시고 뒤쪽 한번 봐주실게요. 핑 뒤쪽 매듭 짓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봐주세요. 뒤에 오는 사람. 도로시님 핑 열심히 찍어주세요. 도로시님만 핑 찍을게요. 언덕 위로 올라가지 않을게요. 안쪽은 안 보고 바깥쪽만, 핑 쪽만 볼게요. 핑 찍히면 무조건 그쪽 주의하면서. 자, 매듭 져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괜찮아요. 아, 나무꾼님 너무 흙먼지 내지 마세요. 눈 아픕니다. 자, 슬슬 가보도록 할까요? 매듭 져졌습니다. 자, 현재 11명 남았어요. 와, 진짜 금방 없어졌다. 앞에 사람 있을지 모릅니다. 자, 일단 도어핑 타임, 도핑 하나 해주세요. 나무꾼님 너무 앞으로 가지 마시고. <laughs> 뭐예요, 거기 언팩 안 됐잖아요. 죽여달라는 거예요?
자, 11명. 자, 이 양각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열어놓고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시님 언덕 올라가고 있어요. 자, 도로시님 핑 찍으실 거거든요. 주의해달라는 쪽. 자, 저기 미니트럭 있네요. 자, 저걸 발견하시면 저기 앞에 있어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뭐 AI는 없을 테니까. 네, 북극곰님 발견하셨어요? 캔디드 지원해 주셨습니다. 저쪽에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나무꾼님 너무 대놓고 보인다. 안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앞에 하나, 도로 하나 탔어요. 차. 양각 조심. 자, 지금 양각 나무꾼님, 허사비님하고 양각 잡아주시고 쏘세요. 기다리세요. 차분히. 허사비님 좀 하나 붙어주세요. 허사비님 살려주세요. 도로시님. 왔다 왔다. Nice shot, nice shot. 허사비님, 도로시님, 그리고 북극곰님 살려주시고요. 파밍 빨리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뒤쪽에 한 명 그 있거든요. 그 길리? 그 친구 아직 안 죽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파밍 빨리. 나무꾼님 주변 정리 좀 해주세요. 주변 정리를 해달라는 거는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파밍은 빨리빨리 해주시고, 이제 앞으로 가야 될 길을 뚫어달라 이겁니다. 자, 아까 그 친구 뒤에 있거든요. 일단 자기장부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님이 모이고 달라고 호출했어요. 자, 자기장 in해서 도로시님이 핑 찍으실 거예요. 네. 그 핑만 보시면 됩니다. 나무꾼님 기절 들어오시고, 그죠? 도로시님 가서 주변을 좀 살펴주세요. 도로시님 따라오시면 됩니다.
현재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아까 그 친구인가? 자, 한 명 남았거든요. 도로시님 따라주세요. 도로시님 지금 자기장 열고 있습니다. 도로시님이 가시면 그 라인대로 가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제 거긴 적이 없다는 거니까. 자, 아까 위쪽에 그 한 명 살았지 않았어요? 그 길리? 그 친구인가? 자, 이제 한 명만 하면 되거든요. 2인 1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호수아비님하고 도로시님, 그리고 와우! 대박. 송승기님 오셨습니다. 어서오세요. 개돌치킨. 와우. 도로시님 그냥 들어가서 누운 친구들을 잡았습니다. 첫 번째 미션 성공! 고생하셨습니다. 개돌치킨님 어서오세요. 저희 오픈 채팅방은 이제 유튜버님들만 들어오실 수가 있는 합방 방송입니다. 아무튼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도로시님 최고였어요. 치킨, 치킨. 전략도 좋았고 여러분들의 움직임도 최고였습니다. 진짜 최고였어요. Very good. 치킨, 치킨, 치킨 먹었어요.